원전 시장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고 그랬죠. 그 대표적인 원전 기업인 두산에너빌리티를 우리가 주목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세계 각국들이 후쿠시마 이 사고 이후로 탈원전으로 많이 기울었었거든요. 근데 다시 원전으로 회귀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그랬죠. 첫 번째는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의 전쟁입니다. 심각한 에너지 안보에 대한 그런 경각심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다시 원전으로 회귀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 두 번째로는 RE100의 한계예요. 여기 이제 풍력과 태양광만 사용하자는 뜻이죠. 그런 에너지만 사용하자는 건데 이게 현실적으로 좀 어려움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좀 보완을 해서 원전, 수소, SMR 이런 걸 포함시키자고 하고 있는 거죠. 유럽 의회에서 실제로 관련 법안을 얼마 전에 통과를 시켰습니다. 원전 시장 자체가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얼마 전에 UAE에서 세계 각국들이 모여가지고 한 22개 국가가 성명서를 발표를 했죠. 2050년까지 원전을 3배 정도 늘리겠다. 시장 자체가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에게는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굉장히 큰 수혜를 볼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특히 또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바로 또 네덜란드입니다. 얼마 전에 영국에 국빈 방문을 했죠. 그때 MOU만 원전과 관련해서 MOU만 9개를 체결하고 왔거든요. 이번에 네덜란드 방문했을 때도 MOU를 체결하고 왔습니다. 현재 원전 한 개를 운영 중에 있어요. 네덜란드는 2035년에 상업 운전을 목표로 신규 원전 2기를 건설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MOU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신규 원전 수주를 지원하고 양국 원전 협력을 확대한다는 계획이죠. 그래서 원전 건설, 운영, 기자재 공급, SMR 등 기술 개발, 교육 훈련, 연료 안전 등 원전 전 주기에서 네덜란드와 협력하기로 한 겁니다. 영국 같은 경우도 9개 이제 MOU를 체결했는데 영국은 한 8기 정도를 건설할 계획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영국 자체적으로는 원전 생태계가 만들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원전 생태계가 갖추어져 있는 나라와 협력할 수밖에 없는데 그 파트너로서 우리나라가 주목을 받고 있는 거죠. 뭐 네덜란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한국과 네덜란드가 원전 협력 공동위원회를 조속히 개최하고 양국 기업, 기관 간의 신규 원전 관련 협력을 지원하는 등 후속 조치에 만전을 다할 계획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원전과 관련해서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게 폴란드와 체코 원전이죠. 내년 상반기 때 계약이 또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 원전 관련주들은 계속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도 최근의 흐름도 너무나 좋거든요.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공략을 해갈 수밖에 없거든요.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이번 영상에 있어서 다양한 정보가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실 텐데 영상으로 다 말씀 못 드리는 부분은 저희 고래방에서 채워드릴 테니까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차트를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창원고래와 함께 성장해가는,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게 고래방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있죠. 시장 점검 사항이라든지, 그리고 신속한 정보도 필요한 거고, 그런 것들을 매일같이 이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어요. 그걸 가지고 투자 방향을 좀 잡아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급등주도 추천을 해드리게 되는데 급등주 같은 경우는 단타는 저희가 웬만하면 추천을 해드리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스윙 종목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게 돼요. 단타 같은 경우는 사고 팔고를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 대응을 잘못하면 큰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으니까 주식을 계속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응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투자하실 때도 단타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전업 투자자들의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이 스윙 종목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간다면 어느 때가 되면은 연봉보다 더 많은 돈을 이런 종목으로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을 거예요. 뭐 그거는 저희가 이제 자신할 수 있습니다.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세력 매집주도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거는 좀 긴 호흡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100%, 200% 그 이상을 목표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잦은 매매를 좀 할 수 있다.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자유로운 환경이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스윙 종목 위주로 대응을 좀 해보시고, 난 한 번 사면 좀 계속 가져가야 된다. 매매를 계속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세력 매집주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죠. 또 그리고 처해진 상황, 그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종목 대응 전략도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려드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꾸준하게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과 저희하고 여기서 처음 만났잖아요. 서로가 신뢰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신뢰를 형성해 가는 과정이 바로 이 고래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지 그걸 직접 눈으로 확인을 좀 해보세요. 처음에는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은 관망을 하시고 또 소액으로 따라오시든지 공부 삼아 그렇게 하시다가 좀 이제 신뢰가 쌓이면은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 가지고 자산도 증식하고 손실 났던 계좌도 복구해 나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살펴봐야 돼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저희는 자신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는 거거든요. 신뢰가 없이는 뭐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가 없는 거니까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고 또 만족해들 하고 계시니까 오셔가지고 직접 눈으로 확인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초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구독을 좀 해주시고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창원고래 개인 채널도 있죠. 이 채널도 같이 좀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이 세력 매집주 하나 추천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강력한 세력이 매집한 것으로 보이는 종목이거든요. 이게 금량 차트입니다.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을 보이고 크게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다 먹을 수는 없어요. 바닥권에서 2000% 이상 올랐거든요. 근데 이 부분만, 이 파동에서만 반복적으로 수익을 챙겨도 엄청난 수익입니다. 이렇게 갈 수 있는 종목 딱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1년에 몇 개 안 되잖아요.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저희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손발을 또 맞춰가면 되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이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좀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풀어드릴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 찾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풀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놨다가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는 그 맥점이 있죠. 그 맥점에서만 이제 공략을 하신다면 누구나가 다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많든 적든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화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각별히 좀 주의를 부탁드릴 게 있는데 요즘에 사칭 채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친구가 602명이나 되죠. 카카오 채널에 들어가 가지고 창원고래라 검색하면 이런 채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사용했던 프로필이었거든요. 근데 1대1 카톡을 제가 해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창원고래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운영하는 채널 아니에요. 이거 절대 피해를 좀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또 사칭 채널을 또 누가 하나 만들었더라고요. 이 채널인데 이건 친구가 2명이죠. 한 명 더 늘었습니다. 한 명은 저예요. 만들자 말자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이거 들어가 보면은 뭐 손실 복구반 리딩 진행 방식 무료 리딩 진행 기간이 있죠. 근데 이어서 리딩 진행 방식 이어 들어가 보면 해외 주식 선물 옵션 뭐 다양하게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이 사칭 채널에 결코 좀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어요. 이 홈에 이제 들어가 보면은 이 사칭 주의 이렇게 되어 있죠. 최근 창원고래를 사칭하여 VIP 초대를 명목으로 가입비와 정보 발송 비용을 청구하는 일이 적발되어 피해가 막심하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사칭 채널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유튜브 외 상담 채널은 오직 본 채널뿐이다 이렇게 하고 있죠. 이 사기꾼이에요. 이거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 뭐 주소가 다인 리더스라고 있죠. 아마 인마들이 운영하는 회사도 아닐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투명하게 하지 않습니다. 뭐 사칭하는 놈들이 그렇게 투명하게 하겠습니까? 아마 아무 회사나 다 붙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있고 그렇죠. 저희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 피해를 좀 입으려면 정말 어이없게 이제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카카오 채널을 운영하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각별하게 좀 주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주 반도체죠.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고 크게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100% 넘는 수익을 주고 있거든요. 정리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정리하지 않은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이 세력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월요일날 상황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문자 주셨던 분들만 추가적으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는 절대 추격 매수하시면 안 돼요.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나오더라도 이 자리에서는 공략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이 종목은 HLB죠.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그러고 나서 큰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 오늘은 6%, 7% 그 정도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선까지 내가 다 돌파를 했죠. 그죠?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에서는 추격 매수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21선하고 이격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급락 흐름이 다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수익을 챙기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까지 수익을 못 챙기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만큼의 이제 수익을 챙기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전혀 아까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만큼 반복적으로 꾸준하게만 수익 챙기면은 여러분들께서 자산 증식하는 데 전혀 어렵지 않아요. 결국은 이런 큰 파동을 노리다가 결국은 마이너스 되고 수익 받던 부분들 다 반납하고 그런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줄 때 챙기는 게 굉장히 현명할 수가 있습니다. 저점에서 잡아가지고 최고점에서 팔 확률은 제로예요. 이런 확률은 없습니다. 적당한 범위 내에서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고점에서 못 팔았다고 해가지고 너무 아까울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건 아직 매도를 안 하신 분들도 계시니까 저희가 또 문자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문자 주셨던 분들만 추가적으로 대응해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LS 전선아시아죠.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이 세력선 돌파할 때 우리 21선에서 자리 잡을 때가 맥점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 큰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지금 5일선 타고 가다가 5일선 이탈을 했죠. 근데 5일선 이탈하는 지점에서 1차적으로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좀 잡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밑에 세력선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세력선을 기준으로 해서 대응을 해도 뭐 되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아직 매도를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선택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내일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빠르게 이 세력선 위로 다시 올라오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 음봉으로 빠진다. 그러면 이제 적극적으로 매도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자 주셨던 분들만 추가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 종목은 오로스 테크놀리지죠. 우리 이때쯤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고, 그리고 큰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 세력선까지 다 돌파를 했죠. 이 종목은 이제 5일선을 기준으로 해도 되고 이 세력선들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시고 접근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21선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 다시 한 번 더 좋은 맥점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수익 챙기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그랬죠. 수익은 언제나 옳다, 진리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익을 줄 때 챙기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지나고 보면 자산이 생각보다 많이 늘어나 있어요. 한 번에 100%, 200% 먹어야만이 자산이 늘어나는 게 아니고 10%든 5%든 꾸준하게만 수익을 챙기면 여러분들 생각 이상으로 빠르게 자산이 늘어나 있는 걸 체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적당하게 수익을 주면 챙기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자 주셨던 분들만 이제 매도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부국철강입니다. 이낙연 관련주죠. 우리 여기서 처음 추천을 해드렸었고 한번 급등 흐름이 나왔죠. 여기서 다시 추천을 해드렸죠. 다시 한번 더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이 세력선까지 다 돌파한 형국이거든요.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적당히 수익을 챙기는 게 괜찮다고 그랬죠. 여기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은 희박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급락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나중에 다시 한번 더 기회가 올 수는 있거든요. 그건 나중 문제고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매도 대응을 해가야 되는 그런 흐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미 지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 못 파신 분들은 월요일날 상황을 보면서 또 대응을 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빨리 올라가면 이런 자리들이 굉장히 좋은 맥점이 될 수가 있어요. 다시 그런 것들도 기대해 볼 수가 있으니까 월요일날 상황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부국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매도 대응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당분간은 이제 매수 맥점이라고 보기는 좀 힘든 자리예요. 다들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좋은 자리이긴 한데 매수하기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매도 대응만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자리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은 맥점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매수 맥점, 매수 급소 뭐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죠. 그죠? 우리가 이제 하는 행위가 딱 두 가지죠. 주식할 때 사는 행위 그리고 파는 행위, 이 두 가지만 하거든요. 올라가는 과정에 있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지켜만 보는 겁니다. 기도하고. 그렇죠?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켜보는 거죠. 올라갈 것 같으면 사고 내려갈 것 같으면 파는 그 행위를 반복할 뿐이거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수익을 챙기는 거고 우리의 노력과 의지가 전혀 통하지가 않아요. 이 과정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결국은 사고 파는 게 다기 때문에 사야 되는 지점, 팔아야 되는 지점, 이것을 알아가는 게 주식 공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공부를 하더라도 결국은 이 두 문제만 남게 돼요. 주식 투자를 하는 입장에 있어서는. 그래서 이런 맥점에 대한 이해도가 여러분들께서 높아지셔야 고생을 안 하고 좀 편안하게 공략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어요. 매 영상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는 부분인 것 같은데 주식 투자는 한 번에 100%, 200% 이렇게 큰 수익을 챙겨야 자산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핵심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꾸준한 수익이라고 그랬죠. 많든 적든 꾸준하게만 수익을 챙기면 자산이 생각보다 빠르게 늘어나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께서 맥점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혼자 하기는 좀 힘든 부분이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저희도 이제 성장해 갈 때는 다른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다 성장을 해 갔으니까 어차피 지금 고래방에서 이런 부분들을 다 점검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고래방에서 함께 하시면서 이 맥점적인 부분도 같이 공부하면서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종목 추천도 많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 과정을 직접 확인하고 체크하면서 또 학습을 해 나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차피 무료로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수 30명에 한해서 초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 종목 추천을 좀 꾸준하게 받고 싶다, 이런 자리에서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이게 선착수 30명인데 더 많이 해드리고 싶어도 물리적으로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추천으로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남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가장 좋겠죠. 그래서 오시면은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고래방에서 어떻게 종목 추천을 하는지, 어떻게 수익을 남겨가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체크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뭐 신뢰가 형성되고 안 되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신뢰가 형성돼야만이 한 발자국이라도 나아갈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추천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이라 문자 보내주시고, 고래방에서 포괄적으로 대응을 하고 점검을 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고래방을 훨씬 더 많이 권해드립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차트를 보면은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공매도가 계속 쌓여가면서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렸었고, 여기서부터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충분히 내렸기 때문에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란듯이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공매도가 이제 전면적으로 금지가 됐죠. 근데 여기서 이제 매수적인 관점에서 살펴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현실적으로 어디까지 봐야 된다 그랬습니까? 이 111선까지 봐야 된다고 그랬죠. 이 장기 이평선 언저리까지 우리가 봐야 된다, 현실적으로는. 그래서 여기가 단기 맥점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어요. 정확하게 그 지점에서 맞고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보통은 여기서 올라갈 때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는 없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꼬리 달리고 내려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보통은 이렇게 조정을 주고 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자리에 있어서는 뭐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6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그러면 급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분봉상 흐름이 나쁘지가 않거든요. 근데 지금 바로 공략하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111선이 머리 위에 있으니까 이건 111선 위로 올라올 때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지켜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지금 자리에서 매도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근데 이 종목은 좀 더 큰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거죠. 짧은 수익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럼 큰 추세가 바뀔 때 우리가 공략을 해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 추세선을 좀 꺼봐야 됩니다. 그럼 이 추세가 이제 바뀌는 자리가 어딥니까? 이 448선 위죠. 그죠? 여 위에 올라올 때 이제 본격적으로 저 매수적인 관점에서 살펴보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좋기는. 더 안전하기도 해요. 왜냐면 이제 본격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큰 수익을 목표로 할 수가 있고, 근데 큰 수익을 목표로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수직 상승을 기대할 수는 없거든요. 이 앞에 이제 매물이 있기 때문에 좀 소화를 시키면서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짧게, 때로는 이제 길게 수익을 챙겨가야 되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하긴 한데, 우리가 본격적으로 공략한다면 448선 위로 올라올 때가 가장 좋은 맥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지금 이제 공략한다면 결국 이제 이 112선 위로 돌파할 때 그때 좀 접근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1차적으로 또 저항 역할을 하게 될 거고, 2차적으로 이게 또 저항 역할을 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구간 구간별로 좀 대응을 해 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저희가 문자로도 좀 대응을 해드리고 창원 고래방을 통해서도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 두산 에너빌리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월요일날 상황을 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당연히 구독자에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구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고래방을 통해서 채워드리겠습니다. 고래방에 훨씬 더 많은 정보가 있거든요. 영상은 이제 저희가 짧게 짧게도 만들어 드리고 하니까 또 말로 전달하다 보니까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이 고래방을 좀 잘 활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방이니까 오셔가지고 어떻게 수익을 남기는지 그것도 확인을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성장해 갈 수가 있을 겁니다. 구독자와 같이 성장해 갈 테니까 고래방을 좀 적극적으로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산 에너빌리라 문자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탐방이란 게 뭡니까? 직접 발로 뛰어가지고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그런 과정이죠. 매주 수요일마다 가거든요. 특별한 일정이 없으면은 뭘 조정될 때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수요일날 많이 갑니다. 매주 이제 다른 기업을 이렇게 가게 돼요. 얼마 전에는 라온피플 그리고 로보티즈 뭐 이런 기업을 갔었죠. BCNC도 갔다 왔었고. 보고서는 이런 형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증권사 보고서와 완전히 다릅니다. 내용이. 저희 이제 실전 투자적인 측면이죠. 여러분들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만드는 그런 보고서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이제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단순 정보 내용이 아니니까. 수익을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상세하게 대응 전략까지 다 담겨져 있으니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이건 나인테크였죠. 우리가 이제 기업 탐방을 이때 갔었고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 현재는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탐방 보고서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꾸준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창원고래방에서는 꾸준하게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려고 하고 있고 나올 때마다 이미 나와 있는 게 있고 지금 갔다 온 기업들 만들고 있는 것도 있어요. 나오게 되면 지속적으로 좀 여러분들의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활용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강한 종목이라고 그랬죠. 그 근거가 뭡니까? 이 파동들 때문에 이 종목이 강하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근데 나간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도 물량이 들어왔는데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나간 흔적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다시 끌어올렸거든요. 그리고 다시 눌러주고 다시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파동 자체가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약간 이런 패턴을 그리면서 급등한 종목이 있었죠. 바로 포스코 엠텍입니다. 포스코 엠텍은 이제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온 거거든요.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매집을 하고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이걸 이제 좀 확대를 해보면요. 이런 파동이거든요. 한번 파동이 나왔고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다시 하나의 파동이 나왔고, 그리고 물량이 들어왔는데 나간 흔적이 없고, 그러니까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다는 뜻이죠. 그러고 나서 어떤 흐름이 나왔습니까? 큰 상승 흐름이 나왔죠. 추가적으로 이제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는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하나의 언덕이 만들어졌을 뿐이에요. 시간은 좀 걸릴 수는 있겠지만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꾸준하게 좀 살펴봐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약간의 그런 패턴을 그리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공격적인 세력이에요. 흔히들 말하는 작전 세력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작전 세력은 이제 바닥권에서 매집을 해서 그 다음에 개미를 털고 좀 올리게 되죠.
주가가 쌀 때 매집을 하잖아요. 그리고 매집 기간도 훨씬 더 짧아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매집 기간도 몇 년에 걸쳐서 이루어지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또 매집을 하잖아요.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었고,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매물 다 소화를 하면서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 큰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역사적 신고가 만든 종목들은 반드시 좀 살펴봐야 돼요. 어떤 흐름을 그릴지, 그러고 나서 공략을 적극적으로 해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아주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몇 번에 걸쳐서 여러분들이 좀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처음 추천을 해드렸는데 한번 상승을 했죠. 근데 여기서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우리가 정리를 했던 거고, 다시 빠졌다 올리고 있는 그런 지점이거든요. 어떤 흐름이든 한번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좀 가져봅시다. 그래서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가 선착순 10명입니다. 세력 매집주는 많은 분들에게 드리기가 좀 힘들어요. 이미 저희 이제 VIP 회원님들도 같이 좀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서 매수세가 너무 많이 몰리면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빠졌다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굉장히 고생스럽죠, 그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조절을 좀 해가야 되니까 세력이 알기 딱 모르는 수준에서 그 정도로 이제 우리가 매수를 좀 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선착순 10명에 한해서만 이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이니까 좀 빨리 문자 보내주시고, 그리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과 그리고 매수 신호 나왔을 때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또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빨리 마감이 되면 저희 고래방을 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여기서도 이제 세력 매집주를 좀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으로 적지 않은 큰 수익을 우리 같이 한번 챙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좋은 종목들이 계속 나오게 되거든요. 이거 놓쳤다고 해서 또 아까울 필요도 없는 거고, 저희하고 이제 꾸준하게 인연이 되어서 계속 살펴보시고 또 함께 하시다 보면은 주옥 같은 정보들, 그리고 종목들 꾸준하게 여러분들께서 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이제 자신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꾸준하게, 꾸준하게 저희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랄게요. 시간을 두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기는지, 아니 말했던 종목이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그걸 직접 확인을 하시면 서로가 이제 신뢰를 형성해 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꾸준하게 응원도 해주시고 또 저희 채널 영상들 꾸준하게 좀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